오늘 본문에 드디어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삼 장 전체는 열 개의 성문들과 이 성벽들을 중, 중수했던 자들의 이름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을 하다가 이런 본문을 마주하게 되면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이렇게 난해하기도 하지만, 느헤미야 삼 장의 이 말씀들은 정말 느헤미야의 어떤 심장과 같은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들을 담고 있는 말씀이 됩니다. 이 성문 하나하나가 이 시대의 견고한 교회, 견고한 성도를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가치들을 담고 있습니다. 성벽이 견고해야 성전이 회파되지 않고 또 능욕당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는 성령을 모시는 성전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 안에 있는 성전이 정결하여 하나님께 영화롭게 예배드리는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성벽도 견고하게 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월은 교회를 견고히 하는 시간입니다. 느헤미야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성의 기초를 다지고 무너진 곳을 점검하여 보수하는 시간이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중에 이렇게 마음이 무너진 상태로 예배에 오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잠언 말씀에는 마음이 무너진 자는 성벽이 없는 성읍과 같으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성벽을 굳건하게 다시 세우는 시간. 성벽은 열 개의 성문을 중심으로 중수되었습니다. 여러분, 문, 문이라는 것은 출입의 권세가 있는 곳이죠. 문이 무너진 것은 들어가고 나가는 것에 그 어떠한 어떤 컨트롤도 없다라는 뜻도 어, 하게 됩니다. 성문이 불타고 무너졌다라는 것은 성전에 그 무엇도 들어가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성문이 든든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면 느헤미야가 건축한 성, 좀 작지만 맨 위에 북쪽 끝에 A가 양문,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열 개의 문이 나열되어 있는데 양문, 어문, 옛문, 골짜기문, 북문, 샘문, 수문, 마문, 동문, 함밑간문, 열 개의 성문을 중심으로 성벽을 둘러친 이 일을 오십이 일 만에 마무리한 것이 느헤미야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의미 없이 기록된 것이 없을진데 열 개의 성문 안에 담긴 영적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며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여 든든한 성벽으로 아름다운 성전을 중수하는 저와 여러분 뿐만 아니라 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 향후 사십 년을 바라보며 견고한 교회를 세우는 기초를 마련하는 시간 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양문입니다. 영어로는 The Sheep Gate라고 얘기합니다. 삼 장 일 절 보시면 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첫 번째 문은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의 형제들이 중수한 양문입니다. 모든 성벽의 시작은 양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양의 문은 당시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한 백성들이 그 희생의 제사, 제물을 들고 들어간 문이다라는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의 영적 의미는 명확하죠. 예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를 가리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문이 견고하게 세워졌다라는 것의 영적 의미는 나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하심을 얻은 구원받은 백성이다 라는 명확한 신앙 고백이 삶 가운데 세워졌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문이 견고하게 세워진 성도가 견고한 성벽을 세우는 시작이 됩니다. 양의 문이 무너져 있으면 다른 어떤 문도 잇대어 세워질 수 없습니다. 양의 문은 모든 것의 시작이요 모든 것의 중심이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을 주지 않았다라는 선언. 구원에 있어서 그리스도는 아주 유일성과 배타성을 가진 이름입니다. 유일성과 배타성. 세상은 교회를 향해 막 손가락질하면서 어떻게 너희만 유일하다고 하냐, 왜 이렇게 다른 종교애들에게 관용을 베풀지 않냐, 배타적이냐 라고 말하지만, 여러분이 구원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배타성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 됩니다. 세상에는 훌륭한 성인들이 많이 있었죠. 훌륭한 업적을 이룬 사람도 많았고 지혜 있던 철학자들도 많았고 종교자들은 있을지 몰랐지만 구원에 이르게 할 유일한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 우리는 이 진리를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함께 모인 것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임을 믿기에 이 시간에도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얻었도다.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은 우리의 모든 것과 우리 삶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늘 그리스도를 전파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예수님은 모든 성경을 여는 열쇠이자 복음의 중심 되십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두 가지 적이 있어요. 하나는 율법주의가 있고 하나는 반율법주의가 있습니다. 율법주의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고, 반율법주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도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고 반율법주의자들이 영지주의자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바리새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영지주의자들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닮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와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그의 의로움으로 여러분이 의롭다 칭하시는 은혜를 모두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왜 인간이 되셨는가? 이 놀라운 질문, 이 질문에는 히브리서가 답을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의 답은 아주 오묘합니다. 아주 깊고 아주 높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죽기 위하여 그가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너무 오묘하죠? 여러분, 신은 죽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만 죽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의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도다. 여러분, 모든 태어난 사람은 다 죽게 되지만 우리 중 그 누구도 죽기 위해 태어난 사람은 없다 하겠습니다. 오직 한 분, 내가 너를 위하여 죽으려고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복음의 아름다움과 이 복음의 진수, 누가 이 진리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오늘 혹시 이곳에 아직도 예수님의 내 개인의 구원자요 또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혹시 계시다면 여러분, 오늘이 기회입니다. 이 중차대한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직 그리스도 한 분만의, 한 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오늘 양의 문 대신 그리스도께로 나오십시오. 주님께서는 두 팔을 활짝 벌리시고 누구든지 내게 나오는 자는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아직 이 양의 문이 든든히 중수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인생의 결단이 있는 예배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문은 어문입니다. 영어로는 The Fish Gate 이렇게 되어 있죠. 예레미야 삼 장 삼 절 보시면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이 문은 지중해 생선들이 들어오는 문이라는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하사나야 자손들이 중수하여 세운 어문. 하나님께서는 그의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이 어문이 잘 중수되어 있나에 우리를 향한 질문은 과연 우리는 얼마나 전도하고 있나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나의 전도의 문은 잘 세워져 있나 살펴보아야 합니다. 혹시 전도에 대한 어떠한 책임감이나 의무감조차도 무너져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인생의 어문을 중수해야 합니다. 그 문이 무너지면 그만큼 성전은 회파될 수 있습니다. 이미 과거에 통과가, 통, 통계가 되었지만 과거 한국의 통계를 보면 여러분 그 크리스찬 한 명이 평생에 일 년에가 아니라 평생에 세 명만 전도하여 그 전도한 자를 또 전도할 수 있는 양육자로만 키워낸다면 대한민국은 한 세대 만에 모든 국민이 크리스찬이 될 것이다 라는 통계였습니다. 일 년에 세 사람이 아니라 평생에 세 사람. 비록 이게 뭐 간단한 수학적 뭐 통계라 하지만 이러한 보고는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여러분, 전도는 교회 성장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작은 교회 목사님이 우리 전도 좀 합시다 라고 하면 성도들은 아유 목사님도 큰 교회 꿈꾸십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큰 교회 목사님이 아, 이제 우리 전도합시다 라고 했으면 아유 목사님 욕심도 많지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 해요. 한국 교회가 부흥의 시대 때에 성장했지만 그때 전도의 근육을 키워놓지 않아서 지금과 같은 쇠퇴기에 버텨낼 근력이 없습니다. 전도는 교회의 본질적 사명이요 예수님의 명령이 됩니다. 예전 우리 교회 한 성도님의 어떤 간증을 제 마음에 좀 담아두었습니다. 이분이 회사에서 팀장으로 계신데 팀원 중에 한 명을 전도하기 위해서 늘 기도하고 준비하던 찰나에 마치 유럽 그 출장을 같이 떠나게 되신 것이에요. 근데 또 때마침 비행기 좌석이 이렇게 옆으로 붙어 있어서 지금이 기회구나라고 생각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잠시 기도하고 나름 진솔하게 복음을 그 동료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료가 하시는 분이 갑자기 얼굴이 정색이 되면서 팀장님, 공과 사는 구분해 주십시오. 앞으로 종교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매몰차게 거절을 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간증을 나누시면서 아, 올 때 얘기할 걸. 괜히 갈 때 얘기해서 사 일 내내 무슨 죄인처럼 눈치 보며 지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주일에 예배에 참석하셨는데 그때 담임이셨던 한규삼 목사님께서 설교하시며 그림을 하나 보여주셨는데 농부가 밭에 씨 뿌리는 비유, 그 그림을 하나 딱 보여주시면서 농부가 이렇게 씨를 막 흩뿌려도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이다. 그 이유는 씨가 좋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는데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 같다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전도의 능력은 말의 실력이 있지 않습니다. 이 복음 자체가 바로 능력입니다. 직장 동료에게 뿌려진 씨앗이 어설프게 우수수 떨어진 것 같을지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열매를 기도, 기대할 수 있는 오직 한 이유는 이 복음이라는 씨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극상품의 좋은 씨앗이기 때문에 흩뿌려져 떨어진 씨앗에서도 열매를 맺으리라 우리는 기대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복음을 나누는 것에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모든 사람은 그 영혼의 쉴 곳을 찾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이 필요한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복음입니다. 제가 예전에 맨하탄 전도를 나갔는데 타임스퀘어 가서 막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목사로 나갔으니 담대하게 전도를 해야 할 텐데 아, 이렇게 용기가 안 나고 자꾸 쭈삣쭈삣하고 자꾸 이렇게 좀 이렇게 부끄러움도 있고 이런 내면의 갈등 가운데 아, 있게 되었죠. 근데 여러분, 타임스퀘어 여름의 관광지이다 보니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호객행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여성분이 위쪽은 속옷 하나 입지 않고 전체 탈의를 한 후에 진한 바디 페인팅으로 치장을 하고 다 노출한 후에 노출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다가가가지고 호객행위를 하며 막 나랑 같이 사진 찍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얼마간의 팁을 받는 것이겠죠. 그래서 막 저도 난감하고 막 이래저래 하고 있는데 순간 제 안에서 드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있냐면 누가 무엇을 부끄러워하는가? 저자들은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이렇게 다가가가지고 나름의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데 생명의 복음을 가졌다 하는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는가? 그날 제가 정말 성령의 두드리심을 어, 얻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복음의 현장은 배움과 성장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전도할 때마다 저는 잊지 못하는 한 권사님의 삶의 고백을 기억합니다. 이분은 한국에서 믿는 집으로 시집가게 되면서부터 예수님을 믿게 되셨고, 한참 신앙이 재밌게 자라는 그 시기에 구역 예배를 집에서 드리고 있는 중에 네 살짜리 그녀의 딸 아이가 옥상에서 떨어져 낙상사고로 먼저 천국에 가는 아픔을 경험하시게 됩니다. 이 불의의 사고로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과 하나님 향한 질문들, 원망과 슬픔에 잠겨 한 달이 넘게 꼼짝도 안 하고 집에서 지내고 있을 때, 그 안에서 완전히 삶이 무너진 상태로 있을 때, 그때까지는 몰랐는데 슬픔 중에 뱃속에 다른 아이가, 또 하나의 아이가 임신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알고 교회의 많은 교우분들이 심방을 와서 이렇게 위로하는 거예요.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생명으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 생명으로 주셨습니다 라고 말씀을 들었지만 그 어머니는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매일 울면서 드린 기도는, 하나님, 저는 이 아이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원합니다. 지금 이 생명도 너무 귀하다 하지만 하나님, 저는 그 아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명이라는 것은 너무 고귀하고 너무 가치 있는 것이라서 이 생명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여러분, 이 어머니의 고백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좀 어, 밝힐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태어난 아들이 접니다. <laughs> 여러분, 저, 에, 저도 나름 출생의 비밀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어머니의 고백이셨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 똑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라 할지라도 조금만 그 사람을 알아보면 어찌나 다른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한 생명을 잃어버리신 바 되면 그 생명은 영원히 잃어버리신 바 된 것이 되어서 하나님은 다른 창조물로 그를 대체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양으로 만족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 모두를 향한 개별적 사랑. 그래서 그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우리에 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린 그 한 마리의 양 결코 대체할 수도 없고 결코 대리 만족을 줄 수 없는, 내가 그 이름을 안다 한 그 한 마리의 양을 또 찾아 떠나는 목자의 심령, 바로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구령의 사명입니다. 내게 맡겨준 자에게 생명의 좋은 씨를 흩뿌리는 것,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어문이 될 것입니다. 내 평생에 이 복음을 전하는 간절한 소망의 문을 다시 중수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올해는 한 명이라도 전도하겠다. 전도. 이 뜻을 품는 복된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옛문입니다. 영어로는 The Old Gate라고 얘기하죠. 느헤미야 삼 장 육 절 보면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세 번째 옛문의 영적 의미는 첫 마음을 기억해라 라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첫사랑으로 돌아가라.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가장 여러분 마음이 뜨겁고 여러분의 헌신의 깊이가 가장 깊었을 때가 언제이십니까? 요한계시록 에베소 교회에게 주신 너는 첫사랑을 회복해라 라는 말씀은 너는 그 옛문을 다시 중수하라 라는 예수님의 명령이었을 것입니다. 저는 첫사랑의 회복, 이 말은 청년일 때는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는 가진 것도 없었지만 두려운 것도 없었습니다. 돌아보면 그때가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생명의 고백을 드렸던 시기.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에게는 그 양치기 목동이었을 때 나를 향한 그 노래, 노래의 자리를 회복해라 라는 것이 옛문일 것이고, 이미 부강한 나라의 왕이 된 솔로몬에게는 나는 아이라 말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일천번제를 기드온 산지에서 올려드렸던 그 제단의 자리를 회복하라, 그 제단이 곧 그에게 옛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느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까? 주님께서는 그때의 헌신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언제부터 내 삶에 이렇게 불평과 불만이 많아졌는지, 과거에 비하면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풍족하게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내 마음은 공허하고 가난한지. 우리 모두에게는 옛문을 새롭게 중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옛문이란 뭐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노래, 주님 한 분만으로 내가 충분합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라는 고백의 자리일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나님의 촛대가 교회에서 옮겨지면 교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몇몇 사람들의 무리에 불과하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러므로 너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해라. 그냥 뭉뚱그려서 회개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 전에 생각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시대의 게으름은 행동의 게으름이 아니라 생각의 괴로움, 게, 게으름이겠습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첫사랑에서 떨어졌는지, 내 마음이 어디서 균열이 가서 은혜의 누수가 일어나고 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여러분, 그 지점이 세상을 향한 탐욕이십니까? 아니면 혹 정욕이신가요? 혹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에 마음이 묶여 계십니까? 아니면 혹 두려움이신가요? 먹고 사는 문제입니까? 아니면 혹시 누구에게 상처를 받으셨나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떨어진 것입니까? 나의 마음은 어디에서 누수가 일어나고 내 마음은 무엇으로 묶여 있, 있습니까? 너는 생각하고 회개하라. 첫 마음을 잃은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바로 냉소함입니다. 냉소함이란 아무런 기대도 아무런 설레임도 없이 차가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냉소함입니다. 냉소주의는 일종의 수치감입니다. 내가 다 해봤는데 돌아오는 거는 시기와 질투뿐이더라. 내가 열심히 섬겼는데 내가 받은 것은 배신뿐이더라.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해주시더라 라는 그 수치감에서 오는 냉소함, 차가운 마음. 그런데 여러분, 첫 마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주를 향한 그 기대와 소망을 다시 품는 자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로부터 배신을 당하셨죠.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여전히 오늘 새롭게 헌신하는 자들에게 냉소적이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는 야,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내가 이천 년을 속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그래 너 할 수 있어, 보혜사 성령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우리 다시 해본, 한번 해보자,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것이 바로 의의 사람이야. 너는 마침내 열방의 복이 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 내가 너를 그렇게 돕고 너를 이끌 것이다. 우리 한번 다시 해보자. 주님은 우리를 향한 그 첫마음이 변함이 없이 처음에 우리를 부르셨던 그 소망 그대로, 그 기대 그대로, 그 설레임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결정을 기뻐하시는 주님. 주님은 우리를 향한 첫 마음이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으십니다.
이제 우리 그 사랑에 반응하여 옛문을 중수하여 주의 그 첫 자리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중 견고한 교회로 세워지는 꿈. 예수님은 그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조반을 먹이시며 그 무너진 삶을 다시 세워주실 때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내 양을 먹이라. 회복시켜 주신 그 갈릴리 바다 디베랴 새벽은 베드로의 첫사랑이 회복된 옛문이 중수된 현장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갈보리 언덕과 무너진 우리를 다시 찾아와 회복시켜 주시는 디베랴 새벽이 있는 성도는 결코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건축한 자죠. 우리도 그와 같이 담대히 일어나 양문, 어문, 옛문, 견고한 성문을 건축하여 거룩을 향해 나아가는 복된 성도 모두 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